아 아저씨, 아저씨, 아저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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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 아, 음. 저 음. 네? 떡볶이! 씨 아저씨, 아 우리가 이런데 와가지고 너무 게임만 하는 것도 매너가 아니야 후투팀 아 오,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질려. 요 아, 요 아, 아, 그래요? 아, 안해요 아, 그리고 진짜, 안안 아, 그래요? 아, 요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 네. 요 아, 이거 무 아, 그래요? 아, 을래요 아, 요 아, 그 아, 그래요? 아, 요 아, 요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 요 아, 그래요? 아, 요 아, 요 아, 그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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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아, 요 아, 아, 요 아, 빨 아, 빨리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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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

자 이쪽으로 오세요. 뭐 성공이야? 뭐아 성공이야? 오예. 아 삼성에요. 인배요. 형 잘하는데요. 아형 우리 아형오 아, 같이 해줄 야 삼성에. 자 붙이고 빨리 출발하세요. 임베요아 네. 이거 형 화이트 형, 형 진짜. 아네. <웃음> 아 여기 패클로 패클로 발표해도 돼요? 패클로 패클로 없어졌어요. 아니 <웃음> 아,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만들클로 저게 시사할게요 화이팅. 자시 시작. 진짜 왕 안흥 파찐빵 왕 안흥 파찐빵 왕안야 못하네 인플란트 때문에 지금 발음이 안돼임플플란트 얘기하잖아요 인플란트왕는 찐빵 왕플란트 <목소리> 왕하는 박방 <것>. 왕한. <laughs> 아니 다이 초만 줘타이 초만 줘. 이프라테기 쪽에 좀 했잖아. 아니 뽑아놓고 아, 아직 이거 못 했어. 내가 잘아빼 잘하잖아. 빼기 잘하요 이거 빼지 마. 3 초네. 야 인정한다. 이거 이프라로가 이거 나도 이 아, 나아 클럽 가입하겠습니다. 리리리리입니다 참고. 자, 안녕합니다. 아, 뭐? 어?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<laughs> 어, 이건 뭐지? 수습, 수습, 수습. 이번 미션은 감자 까먹기입니다. 두 분이 일단 어깨 동무를 하시는 거예요. 어깨 동무를 하셔서 오른손하고 왼손 한쪽씩만 이용해가지고 두 분이 사람까지 구워주어야 인정이 됩니다. 준비 <laughs> 시작. 자, 주야. 아, 뜨거워, 주야. 야, 뜨거워, 어쩌고, 아, 어뜨거. 아, 빨리 빨리. 삼십 초.

다 아, 먹자. 고러고 먹을래 먹을래. 이거 이거. 후 후. 이렇게 들어가면 돼. 들어가면 돼. 그냥 한 번에. 아니. 너어떻 형이야?